잉, 이 새끼.
끝날 거다.
허허. 인연이 증강을 재밌게 놨네. 아, 모르겠다. 뭐 이딴 거 붙인다고 연승하는 것도 아니고 일단 받고 증강 보고 덱을 고릅시다. 템도 너무 꼬여가지고 어떻게 빼야 될지 모르겠네. 아, 이건 개손해보는 것 같고 모르겠네 이거는. 시 천 개라고 좀 더 세게 어필해주지. 오케이, 겹쳤네. 짓 같으니까 이거는 안 팔아야겠다. 유일한 경우의 수가 딱 하나 있네요. 난상을 먹어야 돼 여기서 무조건. 난동상징 먹고 팔난동권 하는 거 아니면 deck value 존나 낮아 보이는데. 어? 야, 과정 이거 페널티 거의 없는 거 아니냐? 여기서 바로 주는 거 아니냐? 음, 과정 페널티 없는 거 아니야 이거? 왜 왜 왜? 두 칸 비했잖아. 왜 왜 왜? 아, 맞지. 어. 개쇼 복은 줄 알았네 또. 악마카다시. 이거 왜 처먹었냐 인석아. 뭔 생각으로 처먹었냐? 진짜 뭔 생각으로 처먹었냐 인석아. 나도 처먹어봐. 연패원 형 좋았다고? 딱히 하고 싶지 않았는데 연패원 형.
들어와.
와, 산한동. 그냥 지금이라도 카이사 쪽을 생각하는 게 맞지 않을까? 이건 어쩔 수 없이 산한동을 쓴다 치고 그냥. 이런 말만 하네. 템도 그냥 개같이 나오네요. 난동권하게 카이사밖에 이 템을 다 쓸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? 아니요, 레드 서버한테 줄 거라서 어, 팀한테 주려고 했거든요.
골치 아픈.
진행되긴 했는데 뭐 상황이 그렇게 나쁘진 않네 또. 난동상징 있으면 팔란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팔란이 나쁘지 않다고 하더라고. 근데 난동상징 없는 판이라. 뽀뽀 쪽 이게 느린 판이 돼버렸네. 이건 좀 나한테 안 좋은데. 아, 근데 존모가 진짜 피관리 잘해준다. 지는 매치업인데도 피관리 되게 잘 시켜주네. 어, 갈리오도 좋고 카이사도 좋고. 카이사르 씹을 수 있나? 어, 나이스. 지팡이는 싸질만 있으면 되니까. 일 초마다 최대 체력 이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. 이딴 증강이 있구나.
만 끝내는 건 내 소원이지.
좋은데요. 그냥 엎칠만한데? 빠르게 달려볼만한데?
그 어떤 감옥 날 가둘 수. 움직이자고.
사람들에게 영감을 줘야 하거든. 움직이자고. 사람들에게 영감을 줘야 하거든.
좀 올인성 플레이긴 했는데 저는 충분히 해볼 만한 플레이였다 생각합니다.
날 가둘 순 없다.
니코 있어가지고.
어머, 고마워 진짜.
이런 욕심낼 만한데 reroll 한번 눌러서. 와우, 뭐야. 니코 아꼈다. 아껴봤자 어디다 쓰겠냐마는. <laughs> 아니, 하나만 붙이고 하나 니코 하려고 했거든요. 아, 자아에 쓰자고. 쓰고 싶지 않아요. 피흡 증강 하나 때릴 수 있나? 어? 잠깐만. 야, 좀 할만한 그거 아니냐? 니코 한 장에? 뭔 말하는지 알지 내가. 사실 살술이 정백이남? 야, 야, 나 사후지원으로 카이사 뛰었어. 오해하지마, 오해하지마. 어, 사후지원으로 카이사 뛰었어. 어우 씨, 페어 안 풀려서 겨우 그 죽었네. 근데 진짜 정찰 성실히 안 했으면은 거짓말 치는 게 아니고 이게 사코가 많이 쓰는 덱이라서 썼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.
열 명 중에
제 배틀은 뭔지 아십니까? 구렙을 가서 한 장일 때 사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두 장이 떴을 때 사는 거예요.
난 나와 무관하는 거라.
그러니까 상점에 카이사 카이사가 떴을 때 카이사 카이사 하나 사는 게 최고예요. 아니면 사일만 사일만이라든가. 그러니까 두 장이 떴을 때 사는 거죠. 게임 끝날 때까지 사후지원 못 쓸 것 같으면 개추. 일단 나부터. 음... 정선 쓰기로 했지? 안 뜨면 정선 씁시다. 거질만까지. 사일러스가 오히려 제일 가능성 있어 보이긴 하네. 사질만이 생각보다 세다. 나 이거 나 당해봤는데 얘가 태, 난동 중에선 좀 제일 세. 어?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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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리만은 아니야. 갈리만은 확률이 낮아. 나중에 value 애들도 쓸 수 있어. 일단 아무도 안 쓰긴 해. 아니야, 그래도 갈리만은 아니야. 아, 홀령이다. 홀령한텐 지겠죠?
자기연애 귀엽다.
홀령을 이기려면 홀령보다 더 강한 화력이 필요한데 이게 무슨 덱인지 난 잘 모르겠어. 욘? 뭐야 이 새끼는. 아직도 볼리베어 삼성을 못 찍었어? 질만 형이 조수로 보이냐?
처음 생각난다.
사코? 깨비. 길 모자란 것 같으니까 우리 모 모자 하나 씌워주자고.
내가 간다.
진짜 이런 말 뭐한데 자야보다 우리 모가 일 더 훨씬 잘할 겁니다. 얜 뒷라인에 레드를 잘 묻혀요. 우리 모 월클 맞습니다. 아, 살려줘. 다음엔 매치 잘할게. 살려줘. 너프했다며. 진짜 너프했구나. 너프했구나. 음. 그래 그래. <laughs> 잠깐만. 뭘 이번 라운드야. 무료 새로 고침 사용할 때까지라고 써있었구만. 아니야, 홀령이 한 명 더 있는 거야? 아니 아까 걔지?
우리 처음 사귈 때 생각난다.
어, 이번엔 지를만 형이 좀 잘 버텼는데 이길만한데? 와, 홀령 툭툭 치는 거 개세다. 다 붙여놓고 뭐 이길만 했는데. 카이사 한 마리 견제 중? 싸질만 쪽으로? 그래도 포식이니까? 질만이 형 캐리니까?
잘했어, 자기야.
사일러스 보유 개수. 사일러스는 한 장도 없지. 아, 근데 이게 고민이야 님들. 두 장 떴을 때 사야 될지 아니면 한 장이나 떴으면 그냥 사야 될지. 두 장 뜰 때 사는 게 사실 확률적으로는 더 좋은데.
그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.
한 번만 걸러봅시다. 두 장 떴을 때 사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아, 사자.
휴식은 필요 없다.
계획에 충실해야지.
아, 그런 게 있어?
폭력을 끝내는 건 승리뿐이야.
떴다.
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수 없다.
나 뜬 건 확정이고.
그래. 고마워, 자기야.
움직이자고. 사람들에게 영감을 줘야 하거든.
에이 씨발 그냥 죽어라.
우리의 것을 되찾을 때다.
가자 질만이 형. 체력 육천. 보여줘 얼마나 센지. 요네 삼성 일로 와봐 이 새끼야. 맞딜 한번 까볼까 우리? 떡 떡 떡 떡 떡 떡 떡.
나 아니 개센데? 뭐냐 지를만이네? <laughs> 어 씨발. 직원 하면 뒤지는데요 그냥?
공감이 결여된 예술을 공허하지.
웬 나야 괴롭혔던 훌륭 새끼? 개와 복수의 시간이다. 레퀴엠이다 이 새끼야. 어떤 훌륭함.
직원?
근데 고점 충분히 볼만한 그거였어. 사후지원 뭐 내가 당분간 안 주니까 사후지원 먹고 니코 한 장 있으니까 이거 진짜 노릴만했어. 포식 먹고 인생 망한 줄 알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네. 사실 포식은 좋았나? 어... 사실 포식 왜 먹었냐면 포식 먹고 다음 증강에 난동상징 먹으면 팔난동 싸질만 캐리 갈라고 했는데 그래요, 뭐 결과가 좋으면 된 거죠 뭐.